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신약성경 누가복음 17장 11절부터 19절까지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17장 11절로 19절 말씀, 제가 말씀을 봉독합니다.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가실 때에 사마리아와 갈릴리 사이로 지나가시다가 한 마을에 들어가시니 나병 환자 10명이 예수를 만나 멀리 서서 소리 높여 이르되 예수 선생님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거늘 보시고 이르시되 가서 제사장들에게 너희 몸을 보이라 하셨더니 그들이 가다가 깨끗함을 받은지라. 그 중에 한 사람이 자기가 나은 것을 보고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돌아와 예수의 발 아래에 엎드려 감사하니 그는 사마리아 사람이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10사람이 다 깨끗함을 받지 아니하였느냐? 그 아홉은 어디 있느냐? 이 이방인 외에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러 돌아온 자가 없느냐 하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더라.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가 오늘도 주 앞에 나와 예배드리는 저와 성도들에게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제 2022년도 두 주간 남았습니다. 우리는 한 해를 마무리하며 또 새로운 한 해를 기도하며 시작해야 하는 그러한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돌아와서 예수님의 발 아래에 엎드려 감사하는 사마리아 사람의 모습에서 한 해를 마무리해야 하는 우리의 모습이 어떠해야 할지를 함께 생각하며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첫째로 10명이 깨끗함을 받았으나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러 예수님께로 돌아온 사람은 사마리아 사람 한 명뿐이었음을 오늘 말씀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오늘 읽은 본문 말씀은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가실 때에 사마리아와 갈릴리 사이로 지나가셨다 하는 것을 말씀하시고, 그 지나가시다가 한 마을에 들어가셨는데 그 마을에서 있었던 일을 자세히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는 그 마을에서 나병 환자 10명을 만났습니다. 그런데 본문 16절 말씀을 통해 그 10명 중에 적어도 한 사람은 사마리아인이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이 오시기 전 722년에 북이스라엘이 앗수르에서 멸망이 되었을 때 사마리아 사람들이 앗수르의 민족혼합 정책으로 인해서 순수한 혈통을 지키지 못했다 하고 생각하는 유대인들은 사마리아인들을 이방인 취급했습니다. 앗수르의 북이스라엘이 멸망되고 사마리아에 살고 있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앗수르인이 그곳에 와서 같이 거주하고 그러다가 혼인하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순수한 혈통을 지키지 못하게 됐다 라는 것이 유대인의 생각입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사마리아인들을 이방인 취급했고 또한 유대인은 사마리아인과 상종하는 것조차 꺼려했습니다. 그래서 사마리아로 가는 그 길이 지름길이라고 하여도 그 길로 가지 아니하고 유대인들은 먼 길로 돌아서 자기가 가고 싶은 대로 갑니다. 그러니까 지름길이 사마리아 길인데도 그 길로 안 가는 거예요. 그만큼 사마리아인과 상종하지를 않겠다, 이 생각을 갖고 있는 거죠. 그러나 예수님이 만난 이 나병 환자들은 10명이나 되는데 유대인과 사마리아인이 함께 어울려 다니고 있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겁니다. 아마도 같은 병을 앓고 있고 사람들에게 가까이 갈 수 없는 불행한 삶을 사는 그들은 동병상련의 정을 가지고 함께 지낸 모양입니다. 그러니까 서로 같은 병을 앓으면서 함께 고생을 하니까 그냥 네가 사마리아인이냐 이거 따지지 않고 같이 어울려 다니고 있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할 수가 있는 거죠. 자라는 환경도 다르고 삶의 방식도 다르고 생각도 다르고 그들이 꿈꿨던 미래도 달랐지만은 나병에 걸린 이후에 그들은 모두 똑같은 처지에 놓이게 되었습니다. 유대인이냐 사마리아냐 따질 것도 없을 만큼 그들은 지금 고통 가운데 살고 있는 삶을 살고 있었다는 거죠. 그런데 그들이 예수님께서 그 마을에 들어오신 것을 본 것입니다. 그들은 멀리 서서 소리를 높여서 이렇게 외쳤습니다. 예수 선생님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나병을 앓고 있는 그들을 불쌍히 여겨주는 이가 없었습니다. 아무도 그들을 반갑게 맞아주지 않았습니다. 그들에게는 희망이 없었습니다. 그들은 그렇게 살다가 죽게 될 것입니다. 나병을 몸에 지니고는 어떤 사람에게도 가까이 갈 수 없습니다. 나병을 몸에 지니고 있는 한 다시 가족의 품으로 돌아갈 수도 없습니다.
언제 이 병이 다 나아가지고 가족에게로 돌아가게 될지 알 수도 없습니다. 어쩌면 죽는 날까지 돌아가지 못할지도 모릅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나병 환자인 그들을 보시고 말씀하십니다. 불쌍히 여기소서 하고 외치는 그들의 모습을 보시고 그들에게 말씀하신 겁니다. 가서 제사장들에게 너희 몸을 보이라. 이 말씀은 놀라운 말씀입니다. 제사장들이 가서 너희 몸을 보이라는 것은 내가 나병 환자였는데 내 몸이 나았습니다 라는 것을 진찰받고 그리고 그 제사장에게 증명을 받기 위해서 가는 거예요. 나병 환자가 나병이 낫지 않은 상태로 제사장에 가봤자 소용없어요. 근데 예수님께서 가서 제사장들에게 너희 몸을 보이라 그렇게 말씀했어요. 그러니까 나병이 몸에 퍼져 있는데 그것까지 다 보여줘봐라 이런 말인 거죠. 율법에 의하면 나병을 앓던 이들이 낫게 되었을 때는 반드시 제사장에 가서 자기 몸을 보이고 진찰을 받고 병이 나았음을 증명받아야 됩니다. 그것은 끝나지 않습니다. 레위기 14장 말씀을 보면은 나병 환자를 정결하게 하는 규례를 따라서 제사장이 그를 정결하게 하여야만 정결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제사장이 정확하게 진찰해가지고 아, 이제 이 사람은 나병에서 놓임받았다, 이제 나았다, 너는 이제 나았다, 이렇게 판단이 됐을 때 정결 규례를 따라서 정결케 하는 예식을 진행해요. 그것이 다 끝난 다음에야 돌아갈 수 있어요. 근데 그 정결 규례가 복잡합니다. 간단하지가 않아요. 그러면 완전히 낫지 않고는 제사장에 가서 몸을 보일 수 없다는 거예요. 보여봤자 소용없는 거예요. 그러므로 이렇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다는 것은 너희 몸이 낫게 될 것이니까 가서 제사장이 너희 몸을 보이라고 말씀하신 거죠. 나병 환자 그 상태로 지금 있는데, 그런데 제사장에 가서 너희 몸을 보이라는 것은 가면서 낫게 될 것을 지금 말씀하시는 거죠. 제사장이 보일 때쯤이면 완전히 나았으니까 보이라고 말씀하시는 것이 되는 거죠. 이 나병 환자들은 예수님의 말씀 듣고 가다가 모두 깨끗함을 받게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들을 불쌍히 여겨주셨고 그들에게 말씀하셨는데 말씀하신 대로 그들은 모두 나병에서 깨끗함을 받은 것입니다. 몸이 깨끗해진 거예요.
나병 환자였던 10명이 모두 깨끗함을 받았습니다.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같은 시간에 같은 장소에서 나병을 앓던 10명이 모두 깨끗함을 받았습니다. 자신의 몸이 깨끗되었음을 보았을 때 그들이 얼마나 기뻤을까요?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기쁨이 그들에게 있었을 것입니다. 모든 지난 날의 고통과 괴로움들, 눈물로 보내야만 했던 그 많은 번민의 날들, 아침에 눈을 떴으나 반겨주는 이 없고 갈 곳도 없었던 그 소망 없던 날들이 이제 끝났습니다. 이제는 건강하게 되어 사랑하는 사람들의 품으로 돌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다시 소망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 축복의 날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러 예수님께로 간 사람은 한 사람뿐이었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어요. 그것도 사마리아 사람 한 사람만이 자기가 나은 것을 보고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돌아와 예수님의 발에 엎드려 감사하였다고 성경은 지금 기록을 하고 있어요. 본문 17절 18절의 말씀을 보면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10사람이 다 깨끗함을 받지 아니하였느냐? 그 아홉은 어디 있느냐? 이 이방인 외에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러 돌아온 자가 없느냐? 라고 말씀하셨어요. 10사람이 다 깨끗함을 받았을 텐데 영광을 돌리기 위해서 예수님께 돌아온 사람은 한 사람뿐이었다. 그것도 사마리아 사람, 이방인, 바로 그 사람밖에 없었다 하는 겁니다. 그 아홉은 그들을 불쌍히 여겨주신 예수님께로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그들의 생명과 건강을 회복시켜 주시고 그들의 삶을 회복시켜 주신 예수님께로 돌아오지 않았고 감사도 드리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지 않습니다. 그들은 참으로 놀라운 일을 자신들의 몸에 경험을 했습니다. 죽음의 문제가 해결됐습니다. 참으로 말로 다 표현할 수 없는 하나님의 큰 은혜를 입었습니다. 그 10명 모두에게 같은 은혜가 임하였습니다. 그러나 그 아홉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러 예수님께로 돌아오지는 않았습니다. 그런데 돌아오지 않은 그 아홉은 대부분이 유대인이었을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아마도 그 아홉은 다 유대인이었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이 되는 거죠.
나병에서 놓임을 받았을 때 더욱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며 감사할 사람은 하나님의 은혜를 너무나 잘 알고 있는, 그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는 유대인들이어야 합니다. 사실 유대인으로서 나는 하나님의 축복을 받은 사람이, 나는 택함 받은 백성이야, 이렇게 살다가 병이 난 거잖아요. 나병에 들었어요. 아, 나는 이제 하나님 진노를 받았나 봐. 왜 이렇게 살다가 병이 나았어요. 그러면 하나님 은혜가 얼마나 큰 거예요, 자신에게. 그 유대인이란다면 이 은혜를 감사하지 않을 수 없었을 거예요. 그런데 이들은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사마리아 사람에 비한다면 더할 나위 없이 하나님 은혜에 대해서 잘 아는 사람들이 유대인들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러 돌아온 사람은 유대인이 아니고 사마리아 사람 한 사람뿐이었다는 겁니다. 나병에서 놓임받기 위해서 그들은 예수 선생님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고 외쳤습니다. 그러나 나병에서 놓임받은 후에는 그들을 불쌍히 여겨주신 주님을 찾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들에게 있어서 예수님은 나병을 치료받기 위해서 필요한 분이었을 뿐이었다. 다시 말한다면 나병에서 놓임받을 때까지만 필요한 분, 그런 분이었다. 이렇게 생각이 되는 거죠. 자신의 인생이 완전히 바뀌어진 거잖아요. 나병에 걸려서 고통당할 때 완전히 절망 상태에 있었잖아요. 나는 이제 아무 소망이 없다 하는 삶을 살았던 것이잖아요. 그런데 예수님 향해서 예수 선생님이여 불쌍히 여겨달라고 외쳤는데 그 외침 한마디에 자신들은 병이 나았어요. 그러면 누구보다도 예수님이 나를 불쌍히 여겼구나 생각하고 가야 될 거 아니겠어요? 그런데 그렇게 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나병 고침받을 때까지 예수님 필요했던 것이죠. 올 한 해를 마무리해야 하는 시간을 보내면서 저와 성도님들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해 예수님께로 돌아왔어야 했지만 돌아오지 않은 저 아홉의 모습이 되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마음 중심으로부터 주님께로 나아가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며 우리와 동행하여 주시며 함께해 주신 주님의 은혜에 감사드리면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며 한 해를 마무리하시는 저와 성도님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은 사마리아 사람에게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본문 17절로 19절의 말씀을 다시 보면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열 사람이 다 깨끗함을 받지 아니하였느냐? 그 아홉은 어디 있느냐? 이 이방인 외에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러 돌아온 자가 없느냐 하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더라. 이렇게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돌아와 예수님 발에 엎드려 감사하는 사마리아 사람에게 예수님은 더 큰 은혜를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제 이 사마리아 사람은 나병만 고침을 받은 것이 아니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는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 더 큰 은혜를 받은 사람이 된 겁니다. 유대인들은 사마리아 사람을 이방이라고 생각했어요. 유대인들은 사마리아 사람들은 죄인이며 구원을 받지 못하는 자들이라고 생각하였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이 사마리아 사람에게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사마리아 사람에게도 은혜가 임하며 구원의 역사가 일어날 수 있다는 사실을 분명하게 드러내신 것입니다. 예수를 믿는 사람은 누구든지 멸망에 이르지 아니하고 영생을 얻습니다. 구원을 받습니다. 은혜를 베푸심과 구원을 베푸심에 유대인과 이방인의 구별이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돌아오지 아니한 그 아홉은 육신의 병은 고쳤는지 모르지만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는 이 예수님의 말씀은 듣지 못했습니다. 그들이 유대인이라고 할지라도 유대인이기 때문에 구원을 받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 것입니다. 그 아홉 사람은 당장은 나병에서 놓임받아 깨끗해져서 사랑하는 가족에도 돌아가게 되었으니 행복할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결국 언젠가는 죽음에 이르게 될 것입니다. 언젠가는 죽는다는 거예요. 우리도 그 길을 가지 않습니까? 그때까지 그들이 자신들을 불쌍히 여겨주신 예수님을 믿는 믿음을 가지지 못한다면 그들은 영원한 사망에 이르게 될 것입니다. 육신의 병을 고침받음으로 병으로부터 구원받는 것은 은혜와 축복이지요. 그것도 축복이지만 그보다 더 큰 은혜와 축복은 영혼의 구원입니다.
마태복음 9장 1절로 2절 말씀을 보면 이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께서 배에 오르사 건너가 본동네에 이르시니 침상에 누운 중풍병자를 사람들이 데리고 오거늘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이르시되 작은 자야 안심하라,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여기에 침상에 누운 중풍병자가 있습니다. 이 사람을 사람들이 데리고 왔어요. 그러면 이 사람들은 중풍병자를 왜 예수님께 데려왔을까요? 중풍병에서 노임받게 하기 위해서, 이 중풍병을 고쳐달라고 이 사람들이 믿음을 가지고 이 중풍병자를 데리고 온 거지요. 그런데 예수님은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작은 자야 안심하라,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중풍병을 고치기 전에 죄사함을 선포하신 거예요. 이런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 중풍병에서 노임받는 것보다 더 큰 은혜는 죄사함을 받는 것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깨닫게 되는 겁니다. 어떤 병에 걸렸든지 그 병에서 노임받는 것도 병으로부터의 구원이죠. 그러나 병에서 노임받았다고 영원한 구원에 이르는가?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예수를 믿는 믿음으로 우리는 영혼의 구원을 받고 영원한 구원에 이르게 되는 것입니다. 육신의 병에서 놓임을 받는 구원보다 더 귀한 구원, 더 큰 구원, 영혼의 구원을 받은 저와 성도님들은 더 예수님께 나아가 감사드리며 하나님의 영광 올려드리는 믿음의 삶을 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사도 베드로께서는 베드로전서 1장 7절로 9절에서 당시의 초대교회 성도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너희 믿음의 확실함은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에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할 것이니라. 예수를 너희가 보지 못하였으나 사랑하는도다. 이제도 보지 못하나 믿고 말할 수 없는 영광스러운 즐거움으로 기뻐하니 믿음의 결국 곧 영혼의 구원을 받음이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사도 베드로의 편지를 받는 사람들은 고난 중에 있는 성도들입니다.
그런데 그들은 고난 가운데 있으면서도 믿음을 지켰어요. 그래서 그 믿음에 대해서 사도 베드로는 이렇게 말씀한 겁니다. 너희 믿음의 확실함은 불로 연단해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하여, 금보다 더 귀하다, 이렇게 칭찬하신 겁니다. 그리고 그 믿음의 결국은 영혼의 구원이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성도님들은 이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리스도인들입니다. 우리가 받은 하나님의 사랑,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은 어느 누구도 끊을 수 없는 사랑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잘 압니다. 우리는 그 은혜와 사랑 안에서 올 한 해도 지내왔습니다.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며 인도해 주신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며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 감사 기도를 드리며 한 해를 마무리하는 저와 성도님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10명의 나병 환자가 같은 시간 같은 장소에서 예수님께서 불쌍히 여겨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깨끗함을 받았습니다. 일시에 순식간에 그들의 몸에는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이적이 일어났습니다. 그들은 나병에서 놓임받아 건강이 회복되었고 생명이 회복되었으며 소망이 회복되었습니다. 이제는 나병 환자로 사는 삶이 아니라 건강한 자로 사는 삶이 다시 시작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10명 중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러 예수님께로 돌아온 사람은 사마리아 사람 한 명뿐이었습니다. 피가 섞여서 순수한 이스라엘 혈통이라고 할 수 없는 이방이라고 그렇게 유대인들에게 무시를 당하는 사마리아 사람 한 명만 예수님께 돌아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그런 모습이었다는 겁니다. 한 해를 마무리한 우리들의 모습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돌아와 예수님의 발 앞에 엎드려 감사하는 이 사마리아 사람과 같은 모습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올 한 해 우리도 다 하나님 은혜 가운데 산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받은 은혜를 올 한 해 또 돌이켜보고 감사의 조건을 또 찾아보고 올 한 해도 정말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인도하셨구나, 감사하다, 내가 하나님께 더 영광 올리는 삶을 살아야겠다, 그런 믿음으로 주님 앞에 나와 감사하는, 그리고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저와 성도님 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예수님 그 사마리아 사람에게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다윗은 시편 103편 2절에서 자신의 영혼을 향해 이렇게 말합니다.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며 그 모든 은택을 잊지 말지어다.
그리고 시편 103편 3절로 5절에서는 그 은택에 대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그가 내 모든 죄악을 사하시며 내 모든 병을 고치시며 내 생명을 파멸에서 속량하시고 인자와 긍휼로 관을 씌우시며 좋은 것으로 내 손을 만족하게 하사 내 청춘을 독수리같이 새롭게 하시는도다. 이렇게 다윗은 하나님의 은혜를 찬송하였습니다. 저와 성도님들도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아니하며 감사함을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시기를, 그래서 은혜 가운데 한 해를 마무리하며 또 새로운 한 해를 기도로 맞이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을 사랑해 주셔서 돌이켜보면 올 한 해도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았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주님, 오늘도 주를 의지하며 주 앞에 나와 예배드리며 주께 감사드리는 저희들을 은혜 가운데로 인도하여 주시고 또 하나님께 영광 올려준 자로 사는 저희들의 삶이 되도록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더욱 주님께 가까이 나아가는 믿음의 삶을 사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고 믿음으로 주 앞에 간구한 기도 제목이 다 하나님께 상달되며 응답받게 되며 더 소망이 넘치는 자의 삶을 사는 저희를 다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올해 남은 시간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한 해를 잘 마무리할 수 있는 지혜를 허락해 주시고 기도하면서 새해를 기쁨으로 맞이할 수 있는 저희를 다 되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그래서 올해의 삶보다는 내년의 삶이 더 하나님께 영광 올려줄 수 있는 복된 삶이 되도록 역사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항상 함께 하시고 인도해 주실 줄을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